이봐! 설마 또 바둑이나 두자고 부른 건 아니겠지?
선장님이라면 말을 더 명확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 바둑이 싫은 거야? 아니면 내가 지겹다는 거야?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네 생각을 알 수 없잖아.
너도 참. 한마디도 안 지려 하네. 그럼 앞으로 그냥 사무적으로 지내자. 그게 서로 더 편할 거야.
나는 상관없어. 근데 그러면 북두 선장님의 사업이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는걸?
적당히 해. 우리 배에 상담을 하러 온 척하면서 정보를 염탐하는 그 찻집 주인장이 누구를 위해 일하는지 내가 모를 줄 알아?
어, 역시 선장님이시네. 그런 것도 알아차리다니. 그러면 주인장도 부를까? 아니면 같이 찻집으로 갈까? 사람이 많아지면 단둘이서 바둑을 두는 것보다는 재밌을 거야.
채, 결국 바둑이 목적이었냐?
오, 정말 멋진 배야. 바닷바람을 맞으며 비상하는 기러기들을 보고 있자니 절로 노래 한 곡 부르고 싶어지는걸. 카즈하, 내가 이 배의 전속 음유 시인이 되는 건 어떨까?
응, 네 실력이라면 문제 없겠지. 다만 예술 감각이 부족한 우리 선원들이 시에 담긴 깊은 뜻을 알 수 있을지 모르겠네.
<laughs> 그렇지 않아. 시는 작가의 마음을 담은 작품이니까 같은 풍경을 보는 사람들끼린 분명히 통할 수 있을 거야. 후, 몬드에도 항구가 있는데 배를 탈 기회는 거의 없었어. 그나저나 이 배는 다 좋은데 문제가 딱 하나 있네.
어?
아, 카즈하. 난 그저 키가 좀 작을 뿐 술을 마시고도 남을 나이라고 너희 대장한테 좀 말해주라. 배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술을 마시지 말라니! 이건 고문이나 다름없잖아! 나 좀 도와주라. 어? 어?
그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겠는데? 북두 누님이 지금 배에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만큼은 누님이 절대 양보할 리 없거든. 나 또한 식사할 때는 술이 없는 자리에 앉아야 돼.
<laughs> 내 주량은 너랑 다르다고. 난 진짜 잘 마신단 말이야.
좋아! 얼른 새 곡 쓸 준비를 해야겠어.
방금 꿈 하나를 이뤄놓고 또 새 목표를 찾은 거예요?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 새 연극 제목도 생각해놨을 것 같은데.
<laughs> 절 너무 잘 안다니까요. 배를 띄워 선인을 찾다. 어떤가요?
오, 벌써 머릿속에 막 그려지는데?
소개말도 생각해뒀어요. 하늘의 음악, 구름 사이로 울리다로 할래요.
행추, 솔직하게 말해.
응? 뭘?
너랑 벤티 씨 말이야. 어떻게 알게 된 거야?
갑자기 그런 건 왜?
에? 독서회에서 만난 친구가 아니었어?
독서회에서 몇 번 본 친구야. 별 사이 아닌걸?
어, 진짜? 벤티 씨는 기운이 남달랐어. 문학 재능도 뛰어났고 절대 평범한 사람은 아니었지. 우리 객경과 대화를 주고받을 정도라면 본 당주님 정도의 수준은 된다는 거잖아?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호두, 행추가 우릴 속일 리 없잖아.
아, 알았어. 사실대로 말할게.
어?
행추!
사실 난 벤티 선생님의 팬이야. 너도 알다시피 난 책 읽는 걸 좋아하잖아. 어느 날 몬드에서 유행하는 시편을 보게 됐지. 그 중에서 벤티 선생님의 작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았어. 당주 말대로 엄청난 문학적 재능과 비범함이 느껴졌거든. 아까 벤티 선생님은 내가 불편해할까 봐 사실대로 말하지 않으신 거야. 아, 정말 속 깊은 시인이시지.
그래, 맞아. 내가 증명할 수 있어. 행추가 바쁠 땐 나더러 대신 시집을 사다 달라고 부탁했거든.
그랬구나. 별거 아니었네. 그냥 우리한테 말해주지 그랬어.
아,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지금 몰래 말해주는 거야.
어, 그런 거였구나. 에이, 됐어. 그건 그렇고 우리 넷이 모인 것도 오래간만인데 뭐하고 놀까? 숨바꼭질? 사방치기? 아니면 쇼핑?
아니면 딱 넷이니까 패를 빌려와서 게임 한 판 하는 건 어때?
채소는 신선하고 말린 식품도 구비가 끝났군. 해산물은 필요 없네. 아, 자네인가? 또 만났군. 내가 이곳에 있어서 놀랐나? 당주가 준 새로운 임무일세. 나더러 명절 동안 가게 일이 바빠서 쉴 틈 없는 향릉을 위해 주방 일을 며칠 봐달라고 했지. 하지만 막상 와보니 자네라는 유능한 벗이 있더군. 내가 그다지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레레레,
옛벗이 야채를 나르고 불을 다루는 모습을 보니 참으로 즐겁군. 류운차 풍진군에게 요리 기계 장치를 한 번 더 빌리는 건 어떻겠나?
네.
놓을 자리가 없다고. 아쉽군.
해등절은 해를 거듭할수록 분위기가 뜨거워지는군요. 특히 이 음악은
백 선생님, 약 준비됐는데 누구한테 보내나요?
노래하는 분들에게 드릴 거야. 공연이란 건 힘든 일이거든. 제때 약을 써야 목을 보호할 수 있단다.
그래서 밤새 약을 준비하신 거군요.
<laughs> 옥형성께서 그렇게 당부하셨는데 게으름 피울 수는 없지. 마지막으로 확인해볼까? 이 약은
정말 잘됐다. 경책산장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다들 좋아하고 있어. 요요가 여기서 뭐 하는지 묻는 거야? 모두에게 공연을 보여주고 있었어. 사부님처럼 아름다운 곡을 연주할 줄은 모르지만 노래 정도는 할 수 있거든. 약심 할머니가 잘했다고 사탕도 주셨는걸? <laughs> 정말 잘됐다. 경책산 사부님은 늘 선인의 과거 얘기를 해주곤 하셨어. 뿔이 커다란 이소 아저씨 얘기나 보물 수집을 좋아하는 명예 아저씨 얘기 말이야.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가끔 목소리가 슬퍼질 때도 있는데 결국 웃으면서 말씀하셨어. 모두가 리월을 사랑한다고. 요요도 리월을 사랑해. 그러니까 선인 아저씨 아줌마를 대신해서 리월의 모두를 잘 챙길 거야. 정말 잘됐다. 드보르작 아저씨가 이야기 속의 선녀를 찾았는데 그 선녀가 내 사부님이래. 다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뻐. 게다가 나도 도움이 됐으니까 사부님한테 부끄럽지 않은 제자인 거겠지? 맞다, 맞다. 아저씨가 폰타인 장난감도 선물해줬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 아, 처음부터 받으려는 건 아니었는데 사부님이 괜찮다고 해서 그래서 받은 거야. 정말 잘됐다. 경책, 응, 다음에 또 만나. 페이몬 잘 보살펴줘야 해. 시간 나면 요요한테도 놀러와줘.
할머니, 연주 소리가 정말 곱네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
아이고, 정말 그냥 쉬지를 못하는구나. 간만에 명절인데 이걸 배우겠다, 저걸 가르쳐달라, 달라붙어서는.
괜찮아요, 할머니. 전 뭐든 금방 배우니까요. 이게 다 얼른 배워서 할머니랑 같이 연주하려는 거 아니겠어요? 할머니의 선율에 걸맞은 연주를 할 수 있도록 제대로 가르쳐 주셔야 해요.
알았다, 알았어. 일단 차부터 따라나 주려무나.
네, 할머니.
훌륭해. 정말이지 너무 훌륭해. 아, 구름 사이에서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을 때 정말 넋이 나가버렸다니까. 나한테는 어떤 마력 같았어. 아니, 설력이라고 해야 할까? 마지막 합주도 정말 엄청났지. 무대 위만 아니었으면 울음을 터뜨렸을 거야. 훌륭해. 정말이지 너무 청건성 은광 씨가 장기적인 계획 얘기를 나눠보자며 옥경대로 초대하셨어. 얘기가 순조롭게 풀린다면 이런 합작의 기회가 또 생기겠지. 그땐 너도 꼭 와줘. 제일 좋은 자리를 남겨둘게. 훌륭해. 정말이지 너. <laughs> 벌써 만나서 감사 인사를 전했지. 그랬더니 어려움에 처한 이를 돕는 건 당연한 일인걸. 오히려 리월항에 이렇게 훌륭한 음악을 선사했으니 자네가 감사와 축복을 받아야 마땅하지 라고 하시더군. 아, 어찌나 몸둘 바를 모르겠던지. 그래서 결심했어. 반드시 더 훌륭한 음악을, 우리 시대에 걸맞은 음악을 만들어내겠다고 말이야. 훌륭해. 정말이지 이번 일은 네 덕이 컸어. 정말 고마워. 그럼 또 보자.
아까 언소가 행인 두부를 주고 갔어. 아직 향릉이 준 것도 남았는데. 너도 먹어봐. 난 너보다 감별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둘의 차이를 모르겠어. 두부처럼 속세의 불꽃도 저마다 다르겠지. 시간 있으면 나한테 알려줘. 경청할게.